한번 유튜브를 기가 막히게 찍어볼까?
와, 코털 미쳤나봐 쟤. 뭐 하는겨? 뭐 하는 거야?
그냥 우리 오늘 유튜브나 찍어볼까 해가지고.
뭔 유튜브 찍어?
뭐 찍지? 생각 좀 해봐. 남매 컨텐츠가 인기가 많단 말이야.
찍냐고.
어?
이웃에 봐야 돼.
뭐냐? 좀 있으면 서울 가야 돼.
가!
<laughs> 아니, 하나 찍고 가게 온 김에.
찍 컨텐츠를 얘기해봐. 그럼 찍어줄게. 컨텐츠가 없잖아 맨날, 맞지? 그냥 카메라만 켜고 찍자하는 거잖아.
오빠는 왜 아무것도 생각을 안 해?
내가 왜 채...
첫 유튜브를 딱 여기서 찍었었잖아, 알지? 기억하지? 소파에서 찍은 거.
응, 응.
그때 초심을 살려가지고 초심을 잃지 말고 한번 유튜브를 기가 막히게 찍어볼까?
Nope.
응?
컨텐츠가 있어야 찍을 거야 나는.
아, 다 싫다며. 패션도 싫다. 이제 밀 수염도 없어요. 눈썹 밀기 해볼까 그러면?
아, 미... 그래서 오빠 게임하고 있을 때나 뭐 이렇게 누워있을 때나 와가지고 카, 이거 카메라 켜고 들어오면 오빠도 솔직히 싫지.
왜? 아니, 내가 미리 얘기를 하고 왔잖아.
아니 쉬는 시간이 있는데 나는 컨텐츠가 있는 줄 알았지.
찍 찍자. 아, 그냥 찍다 보면 나오는 거야.
아니 컨텐츠를 생각을 해서 나한테 얘기해서 하면은 내가 찍어줄게.
알았어.
진짜요?
또 게임한, 또 게임.
아, 잠깐 잠깐만. 가, 강아지 잠깐 문 열어. 강아지들이. 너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문 좀 닫게 문 닫게. 비 때문에 잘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문 열지 마.
얘들아, 가서.
만규, 만규 비도 와. 야, 제가 지금 안 사. 아, 진짜 야, 나이야, 문 그만 열어. 씨. 이게 바로 킹가렌이다, 킹가렌. 아, 지금 다 씹었어 저거. 뭐야?
<laughs> 뭐 맨날 게임하냐고!
아, 뭐냐고. 아, 맨날 게임 좀 전에 퇴근하고 나 나가.
아니, 아니 오늘은 유튜브 찍기로 했잖아, 같이. 오늘 유튜브 한번 찍자 그러면.
아, 아, 나봐.
게임 방송? 게임
진짜 또 해야 돼 내가 이거 랭크 게임이야.
게임 방송. 게임 방송 할까? 우리? 어때?
아, 아 랭크 게임이라고 나보라고.
그럼 언제 찍어줄 건데?
이 게임만 하고 한 번만 하고 나가봐. 뭐 찍을 건데?
그럼 한 판만 하고 찍을 거야?
뭐 찍을 건지 생각했어?
어.
뭐? 은경이가 이제 하다 하다 못해 지 화장하는 거 나레이션까지 하라고 시키네요. 유아. 안녕하세요, 은경입니다. 오늘은 얘가 한예슬 메이크업을 한다는데 오늘도 제 개떡 같은 얼굴로 어떻게든 이쁘게 만들어 볼 테니 지켜봐 주세요. 일단 쌩얼이 먼저 보이네요. 네, 일단 꼼꼼하게 기초 화장을 해주고 있어요. 쌩얼은 많은 분들은 쌩얼이 괜찮다라고 하시는데 저 실제로 보시면 깜짝깜짝 놀래요. 이렇게 자고 일어났을 때 파운쿠션 찹찹찹찹. 파우더를 얼굴에 발라주고 있어요. 개 떡칠을 하고 있죠. 눈썹에 왜 바르는 거야? 눈을 저걸 왜 지워? 저거 돈 주고 문신한 거 아니야 저거? 저렇게 화장을 못한다고? 음, 일단 한예슬 메이크업 시작하고 있고, 지금 눈화장 하고 있는 거는 알겠는데 뭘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섀도우 바르는 꼬라지 보세요. 눈에다 저걸 왜 저렇게. 야, 아이라인 그리는 거 보세요. 진짜 미쳤나봐요. 앞꼬리. 와, 진짜 개촌스럽다. 네, 본인도 웃긴 거예요. 지금 본인이 화장하고 있는 게. 처웃죠? 어쨌든 아이라인 완성. 자기도 갸웃당황했어요. 긴가민가 하면서. 음, 머리 계속 긁죠? 저거 왜 긁는 걸까요? 머리가 간지러워요. 머리를 잘 안 감거든요. 그러죠. 뭐 쉐딩은 중요해요, 여러분. 진짜로. 쉐딩은 진짜 중요해요. 저도 요 정도까지는 알거든요. 코 쉐딩 정말 중요해요. 코 쉐딩하고 하이라이터. 턱 쉐딩. 그렇죠. 사정없이 돌려 깎으세요. 턱은 내가 해야 되는데.
정답입니다.
더 눈을 크게 하기 위해서. 눈두덩이에 저거 좁쌀 다 묻었네. 저거 한 칠십 퍼센트 한 것 같은데 한예슬 느낌이 전혀 안 나잖아요. 미친 거야. 주딩이를 왜 이렇게 찍어 발라? 또 발라? 약간 칠십 년대 아줌마 스타일로 아주 화장을 했네 오늘. 또 바른대. 미쳤다. 떡칠을 하세요 그냥. 마지막 볼터치까지 해주시고. 이게 완성이라고? 허! 와, 야, 아이라인 봐봐. 은경아. 와, 코털 미쳤나봐. 제가. 야, 아니 코털이 지금 이렇게만 했는데. 예, 본인이 만족한, 대단히 만족하는 표정을 짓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별로예요. 화장 너무 못해. 개똥손이죠, 개똥손.